안녕하세요. 스마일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이 어느새 또 토요일이 됐어요. 토요일 즐겁고 행복하게 지내고 계시죠? 저도 엄청 바쁘게 여기저기 다녔답니다. 이렇게 예쁜 화분도 좀 보고요. 가성비 좋은 화분을 좀 구입을 해오느라고 바빴답니다. 이걸 보시면요, 예쁘죠? 이거는 이제 이 화분은 투톤이에요. 투톤. 여러분 좋아하시는 파랑색과 하늘색이 있는데 여기 거품 유약 이렇게 예쁘게 묻혀 있답니다. 이거는 이제 여름, 여름용 화분인가 봐요. 그죠? 이렇게 어, 파랑색이 시원하게 들어가 있고 사각 화분입니다. 이렇게 종이컵하고 있으면 종이컵보다 훨씬 큰 화분이 되겠습니다. 용량도, 용량도 더 큰 거죠. 이거는 일 번 직경 구 센티미터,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너무 좋죠. 이렇게 좋은 화분으로 여러분 분갈이 해보세요. 여름에 시원한 느낌 제대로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번 화분이 왔습니다. 이 번 화분은 여기서 어디서 많이 봤던 그런 화분이죠. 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화분 맞습니다. 이것도 이제 국내산 국산 화분이고요. 종이컵하고 비교하니까 이렇게 커요. 그죠? 종이컵이 안에 들어가서도 어, 덜렁덜렁 놀고 있죠? 용량이 큰 겁니다. 이거는 이 번, 이 번이고요. 직경이 십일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색깔이, 이거는 초록색이죠. 어, 초록색도 있고요, 보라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하늘색도 있어요. 이거는 가격이 너무 좋고 예쁘죠. 이거는 초록색, 초록색도 여름에 시원한 색깔이죠. 초록색, 뭐 하늘색, 파랑색은 여전히 여러분께 사랑받는 그런 색상이에요. 요것도 둥글둥글하니 예쁘죠. 요, 요거는 팔천 원입니다. 삼 번이 왔습니다. 삼 번. 삼 번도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사각 화분이에요. 이거는 이제 노란색이죠. 노란색도 있고요, 파란색도 있고요, 빨간색도 있답니다. 요거 벽돌무늬죠. 벽돌무늬 예쁜 화분이에요. 사각은 아니고요, 직사각입니다. 그래서 가로가 십일 센티미터, 세로가 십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다가 합식하시면 좋겠죠. 작은 철화 심으면 예쁘겠죠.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거는 사방으로 다 벽돌 무늬가 있어요. 예쁘죠? 이거는 노란색이에요. 이렇게 생겼답니다. 음, 이것도 이제 국산 화분이에요. 국내산 화분입니다. 이렇게 또 색깔이 노란색으로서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예, 종이컵이 이렇게 작습니다. <laughs> 애기애기하죠? 종이컵이 안에 들어가서 놀고 있죠. 그러니까 흙이 많이 들어가는 화분이죠. 그러니까 작은 화분은 아니, 아니에요. 이것도 네, 여러분들이 무엇을 심든지 여기 뿌리 없는 장 작년에 많이 구입하신 분들 여기다 심으면 예뻐요. 한번 심어보세요.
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롱분이에요. 요즘 롱분이 인기가 대단히 좋죠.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들어가 있는 롱분인데요. 꼭 토분처럼 생겼어요. 겉에 모양은 토분처럼 갈라짐도 보이고요. 이렇게 이런 구멍 같은 것도 살짝살짝 보여요. 그렇지만 이거는 정상적인 화분이고요. 이것도 국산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네, 직경이 십이 점 오, 높이가 이십일 센티미터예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이거 너무 좋죠. 가격도 너무 좋아갖고 이거는 이제, 어, 염자, 염자라든가 이제 퍼프라든가 저희 집에 있는 네, 저기 뭐죠? 롤리폴리로 심어도 정말 멋들어지게 잘 어울릴 화분이에요. 이렇게 큰 화분이 가격은 너무 좋아서요. 제가 가지고 왔답니다. 여러분, 요거는 사 번이에요. 사 네, 여기 오 번이 왔습니다. 오 번도 어, 국내산 화분입니다. 이렇게 제가 국내산인지 수입 화분인지는 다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깔끔하게 유약만 입혀져 있는 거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밑으로 좁아지는 그런 화분이에요. 이거는 어, 색깔별로 하나씩 있어요. 노란색, 빨강색, 진초록, 분홍색 이렇게 제가 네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사이즈 볼까요? 사이즈가 너무 좋죠. 이 사이즈는요, 약간씩 약간씩 오천 원 있는 거 아시죠? 네. 직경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팔 센티미터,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너무 좋죠. 이렇게 큰 게 십일 점 오 센티미터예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인데 가격이 너무 좋죠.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렇게 네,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맞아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팔 센티미터예요. 이거, 이거는 그냥 뭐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국민이 어, 소품 그런 거 그냥 모둠 하셔도 좋고, 예, 합식을 해서도 좋을 것 같은 그런 화분이죠. 이거는 그냥 사이즈별로 갖고 있어도 정말 여기저기 요긴하게 잘 쓰실 거예요. 네, 육 번도, 육 번도, 아, 아까 오 번하고 이제 유약 색깔은 같은 거지만 이건 사각 화분입니다. 사각 화분이고요. 해밀분이라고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이것도 국산 화분으로서 사이즈 한번 볼까요? 직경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 구 점 오 센티미터인데요. 가격은 구천 원입니다. 너무 좋죠. 이것도 이제, 어, 색깔별로 많이 있어요. 노란색도 있고요. 분홍색도 있고요. 뭐 진 초록색도 있고요. 그렇게 색깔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예쁜 색깔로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사각화분인데 이것도 아래로 내려올수록 약간 좁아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허리가 짤록하게 들어갔어요. 네, 예쁘죠? 요 화분은 정말 언제든지 유행이 타지 않는, 유행이 타지 않는 그런 예쁜 사각 화분입니다. 사각 화분의 선두주자. <laughs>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는 수입이 아닌 국산 화분입니다.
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키다리 아저씨예요. 다리가 높아요. <laughs> 다리가 높아요. 그래서 키가 큰데요. 제가 몸통만 한번, 네, 다리 길이만 재보면 다리 길이만 네, 육 센티미터 정도가 되네요. 와, 진짜 키다리 아저씨네, 그쵸? 네, 육 번은요, 앞에 여기가, 어, 모양을 냈어요. 이렇게 꼬았어요. 그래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유약 색깔은 무광입니다. 유광이 아닌 무광인데 이렇게 위에를 꽈리 친 것처럼 꼬아가지고 더 예뻐진 것 같아요. 멋있죠? 되게 멋있어요. 그쵸? 옛날 단지 같은 느낌도 나고요. 요거는 이제 이것도 국산 화분입니다. 예, 직경은 십사 센티미터예요. 어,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잰 거죠. 십사 센티미터가 나왔고 높이는 다리 포함해서 십일 점 오 센티미터예요. 그런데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와, 가격 너무 좋죠. 저는 화분, 예, 시장 가가지고요, 정말 놀래고 왔답니다. 가격이 너무 좋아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정말 저렴한 가격에 정말 좋은 화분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겠다고 그래서 정말 신나게 쇼핑을 하고 왔는데요. 요것도 많이는 없어요. <laughs> 제가 많이는 안 가지고 왔고요. 음, 그냥 샘플식으로 조금씩만 갖고 왔으니까 마음에 드시면 얼른 찜해 주시고요. 네, 팔 번도 롱분입니다. 롱분이에요. 이거는 도엔도분이죠. 도엔도분. 이거는 콩란, 음, 뭐 진주 목걸이 하나씩 심어서 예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멋진 화분입니다. 이거 제가 한 번도 소개 안 시켜드렸던 정말 괜찮은 화분이에요. 이 정도면, 어, 콩란 두 개 정도 그냥 심으셔서 길게 늘어뜨리면 정말 예쁠 거예요. 이거는 도엔도 화분이거든요. 이거는 어, 팔 번입니다. 번호는 팔 번이고요. 직경이 칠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칠 센티미터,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정말 괜찮은 화분이에요. 그죠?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어, 도엔도 화분은 이렇게 거품 유약을 묻혀갖고요. 정말 멋지게 만든답니다. 이것도 디, 음, 디자인은 똑같은데요. 앞에 모양이 약간씩 가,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거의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렇게 앞부분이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요거는 음, 롱분이니까요. 늘어진 아이 심으셔도 이쁠 것 같고요. 목대 있는 아이 하나씩 심어도 굉장히 멋있어요. 그렇게 예쁘게 심어서 자랑 한번 해주세요. 이거는 네, 팔 번입니다. 네, 구 번이 왔습니다. 구 번은요, 이것도 국산 화분이에요. 국산 화분인데 바구니처럼 생겼어요. 화분이 멋지죠?
바구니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저는 바구니 화분을 좋아하니까 이걸 또 얼른 들고 왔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조금 밝은 색으로 돼 있는 것도 있고요. 그냥 요 색깔이 없이 그냥 진한 색으로도 있어요. 이거는 어, 가격도 좋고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구 번 직경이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 근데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요즘은요 이렇게 약간 높닥한 게, 약간 높은 게 아, 다육이 심어줄 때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낮은 것도 찾으시지만 이렇게 깊은 것도 또 찾고 계시거든요. 이런 거 예쁘죠? 저렴하고 예쁘고 우리 다육이들이 건강해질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나는 바구니 화분입니다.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포인트로 있으니까 이것도 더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위에도 이렇게 빗살 무늬를 내주어서 약간씩의 멋을 내주었답니다. 네, 십 번입니다. 십 번도 국산 화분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어디선가 많이 보던 그 화분 맞습니다. 네, 제가 이제서야 가지고 왔지 뭐예요. <laughs> 이거는 가성비 짱! 여러분 이거는 그냥 이렇게 생긴 화분 자세히 보셔요. 이렇게 생긴 화분은요 우리 초심분들이 정말 다육이 심기가 정말 편한 거예요. 그리고 물마름이 너무 좋은 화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초보 엄마들은, 초보 다육맘들은요 요런 디자인의 화분을 선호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요 심기도 편하고 물마름도 좋고 하니까 우리 다육이들을 키워보실 때, 키우실 때 실패할 확률을 적게 만들어준 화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화분은 예, 가격도 좋고요. 뭐 예쁘기도 하니까 언제든지 뭐 색깔별로 구매하셔도 다육이를 뭐 창도 심을 수 있는 사이즈예요. 사이즈 한번 볼까요? 직경이 십오 점 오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요거 요 사이즈로는요 십 센티미터가 되는 창을, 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창을 심을 수가 있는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너무 좋은 가성비 짱! 가성비 최고의 화분이에요. 이 아이는 십 번이고요. 요거는 색깔별로 하나씩 밖에 없어요. 노란색, 네, 진녹색이 하나 있고요. 연두색이 하나 있고요. 빨강색이 있고요. 이건 아이보리 색깔입니다. 이렇게 해서 색깔은 많이 없지만 여러분들이 예쁘게 다육이를 심어서 뿜뿜 할 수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십일 번이 왔습니다. 십일 번도 도엔도 분이에요. 이제 이곳이 어, 몇 개가 남아 있어서 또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 드리는데, 이거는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고요. 중간에 거품 유약이 이렇게 묻혀져 있는 것도 있어요. 둘 다 예뻐요. 이거는 도엔도 분인데 사이즈가 대박입니다. 사이즈가요, 직경이 십삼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인데요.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에요. 너무 좋죠. 이건 도엔도 분 맞습니다. 너무 예쁘죠. 깔끔해요. 이거는 뭘 심어도요, 어, 슈퍼쿨링 같은 거 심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한참 사랑을 많이 받았던 그 화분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종이컵이 애기애기하죠. 이렇게 용량이 큰, 이렇게 큰 화분인데요. 흙이 많이 들어가면 그만큼 다육이가 건강한 거죠. 이렇게 큰 화분에 <laughs> 예쁜 화분에 우리 다육이 심어서 건강하게 한번 보자고요. 정말 이 도엔도 화분은요, 음, 어느 사이즈건 어느 가격이건 다 좋아요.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국내산 화분입니다. 네, 요 화분은 네, 수입 화분입니다. 국산 화분이 아니에요. 어, 수입 화분도요, 물마름 괜찮습니다. 제가 요거를 어, 물을 한번 묻혀 봤거든요. 근데 뭐 괜찮게 물마름이 좋아요. 그래서 수입 화분도요, 아무 걱정 없이 쓰셔도 좋아요. 이거는 이제 중국산이 아닌 베트남산이거든요. 요거 요런 요런 디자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가요, 직경이 십사 센티미터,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 가격은 만 원입니다. 이거요, 가성비 너무 좋아요. 이제 수입 화분이라는 그런 거 있지만 요 크기에 요 예쁜 색깔에 깔끔하게 떨어지는 요 라인 <laughs> 다리도 길쭉하게 나 있어서요, 음, 환기 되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렇게 앞에 약간의 무늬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이제 노란색이 하나 있고요, 보라색이 하나 있고, 이렇게 파란색이 하나. 네, 십삼 번으로 왔습니다. 십삼 번은 어, 수입 화분이에요. 수입 화분인데 제가 왜 이거를 데리고 왔는지 아세요? 바이솔 있잖아요. 바이솔이나 그 야생화를 심어보고 싶어가지고 이 화분을 들고 왔는데 수입 화분이지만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 앞면에는 이렇게 나뭇잎처럼 두 개가 붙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죠? 예쁘죠? 요런, 요런 디자인류의 화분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세히 보시면 노란색, 파랑색, 뭐 연두색, 녹색이 많이 섞여져 있어 갖고 예뻐요. 더 예쁘네요. 그죠? 그리고 이건 약간 완전 유광은 아니지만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화분입니다. 사냥, 여기 야생화를 한번 심어 보세요. 진짜로 다리는 이렇게 안정적으로 네 개가 달려 있고요. 물구멍도 두 개가 있는데 어, 지저분해요. 닦아보니까 안 져가지고 그냥 예쁜 우리 야생화 심어서 베란다에서, 베란다에서도 풍로초는 잘 큰다고 하니까요. 여기다 풍로초 한번 심어보면 어떨까요? 이거는 사이즈도 좋고요. 가격도 좋아요. 네, 십삼 번 가로가 삼십일 센티미터, 세로가 십삼 센티미터, 높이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인데요. 가격은 좋죠. 이만 원입니다. 이걸로 바이솔도 한번 심어보시고 우리 다육이들 합식이나 모둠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크기에 비해서 가볍습니다.
네, 십사 번으로 왔습니다. 십사 번은요, 이것도 국산 화분입니다. 이렇게 어, 뭐가 달린, 기다리 손잡이처럼 다, 달린 게 이렇게 포인트로 양옆으로 돼 있는데요. 이거는 디, 두 가지 디자인이에요. 하나는 원형이고요. 하나는 사각형인데 위에만 사각형인 거예요. 아래쪽은 원형으로 돼 있어요. 근데 입구만 사각형으로 돼 있고 이거는 원형입니다. 원형인데 롱분이죠. 이거는 십사 번, 직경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가격은 오천오백 원입니다. 너무 좋지요. 너무 좋죠. 국산 화분이에요. <laughs> 더군다나 국산 화분. 음, 어, 화려하고 예쁜 무늬는 없지만 어, 가성비가 너무 좋아가지고요. 제가 원형하고 사각을 가지고 왔답니다. 사각도 오천오백 원이에요. 가격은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거 사각, 위에 간 사각, 아래쪽으로 내려올수록 원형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는 원형입니다. 이렇게 해서 주문 주실 때 원형인지 사각인지 구분해서 주시면 그렇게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리는 세 개가 달려 있고 배수구멍도 크고요. 네, 이렇게 생겼답니다. 예쁘죠? 그냥 요거는 그냥 우리 목대 있는 아이들 하나씩 심어 놓으면 뭐 하나가 아니라도 뭐 몇 개씩 합식이나 모듬 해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에 넬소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렇게 무난한 화분에 해도 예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넬소를 하면 여기 이런 데도 하나씩 음, 넬소를 붙여갖고 다육이를 하나씩 붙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포인트로 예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것도 가지고 왔고 가격이 너무 좋아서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 드리는데, 네, 오늘 마지막 순서입니다. 십오 번이에요. 이렇게 아, 십오 번까지 소개를 시켜드리고 내일 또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십오 번은 도엔도 분입니다. 도엔도, 도엔도 미니분이에요. 미니분인데 사이즈가요, 절대 작지 않아요. 직경이 십일 센티미터, 높이가 팔 센티미터입니다. 가격은 구천 원이에요. 이렇게 도엔도 분 아실 거예요. 이거는 작은 사이즈인데 큰 사이즈도 있어요. 큰 사이즈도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색깔, 색깔별로 있더라고요. 이거는 빨강색, 핑크색인가요? 분홍색이고요. 이건 아이보리색 해갖고 뭐 파랑색도 있고요. 연두색도 있습니다. 정말 예쁘죠? 이렇게 도엔도분은 거품 유약을 써가지고요. 멋져요. 이렇게 음, 뽕긋뽕긋한 게 거품 유약이죠. 이렇게 도엔도분은 다리에도 멋을 냈어요. 이렇게 꽃잎을 찍었답니다. 꽃이에요. 예쁘죠? 이렇게 해서 요거는 가격이 구천 원인데 너무 귀엽고 앙증맞고 이뻐요. <laughs> 여기에다가 뭘 심느냐, 여러분들이 작년에 뿌리 없는 창을 많이 사셨죠. 그거를 심으시면 정말 예쁠 화분이에요. 그죠? 색깔도 예쁘고요. 정말 잘 나왔답니다. 튼튼하게 나왔어요. 묵직합니다. <laughs> 여기에다가 예쁜 이들 심어가지고요. 어, 스마일 다육 밴드에서 자랑도 많이 해주시고 게시물도 많이 올려주셔요. 그렇게 해서 재밌는 밴드 생활도 해보고요. 이렇게 귀엽고 예쁘고 앙증맞은 우리 도엔두 화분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벌써 이렇게 어둑어둑해져서 화분이 색깔이 제대로 보였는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저는 예쁜 화분, 가성비 좋은 화분을 소개시켜 드리느라고 기분이 아주 짱 좋습니다. 또 오늘도 잘 보내시고 내일 활기찬 모습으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